기체의 온도와 부피에 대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정리부터 살펴보시면 압력이 일정할 때, 자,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거의 연관관계를 살펴볼 때 내가 살펴보려는 거 이외에는 일정하게 유지시켜줘야 합니다. 그거 잊지 마시고요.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의 온도가 낮아지면 기체의 부피가 감소를 해요. 온도가 낮아지면 부피가 감소를 하고 압력이 일정할 때 조건 똑같죠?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의 부피가 증가합니다. 자, 온도가 낮아지면 감소하고 온도가 높아지면 증가합니다. 비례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왜 그런지 이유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이해를 하시면 쉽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보세요. 우선은 온도를 낮출게요. 냉각을 시키는 거죠. 온도를 낮추게 되면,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 입자의 운동 속도가 줄어들게 됩니다. 입자의 운동 속도는 온도에 의해서만 결정이 돼요. 온도가 낮으면 운동 속도가 낮아져요. 자, 그러면 운동 속도가 낮아지면 입자들이 막 움직이는 횟수가 좀 운동 속도가 느려지니까 충돌하는 횟수가 어떻게 돼요? 줄어들겠죠. 천천히 움직이니까 충돌 횟수가 감소합니다. 세기도 감소하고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충돌 횟수가 줄어들면 벽을 치는 힘의 크기, 압력이 줄어들겠죠. 기체 압력, 내부의 압력이 감소를 해요. 그러면 부피가 줄어들게 되겠죠. 아, 온도가 낮아지니까 운동 속도가 감소해서 충돌 횟수 감소하고 압력이 낮아지면서 부피가 줄어드는구나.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온도가 증가, 가열이 될 때를 생각해 볼게요. 가열해서 온도를 증가시킵니다. 그러면 온도가 높아지니까 입자 운동의 속도가 증가를 하죠. 입자 운동 속도가 증가를 해요. 그러면 많이 빠르게 움직이잖아요. 빠르게 움직이니까 충돌하는 세기도 세지고 충돌하는 수도 높아집니다. 충돌 횟수가 증가하면서 기체 내부 압력이 증가를 해요. 그러면 압력이 증가하니까 피스톤을 밀어 올리겠죠. 밀어 올려서 부피가 증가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온도가 낮아지면 부피 감소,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 증가합니다.